우리 하나님 말씀 레위기 21장 16절에서 22장 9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 21장 16절에서 22장 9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너희 자손 중 대대로 육체에 흠이 있는 자는 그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려고 가까이 오지 못할 것이니라. 누구든지 흠이 있는 자는 가까이 하지 못할지니 곧 맹인이나 다리 저는 자나 코가 불완전한 자나 지체가 더한 자나 발 부러진 자나 손 부러진 자나 등 굽은 자나 키 못 자란 자나 눈에 백막이 있는 자나 습진이나 버짐이 있는 자나 고환 상한 자나 제사장 아론의 자손 중에 흠이 있는 자는 나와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지 못할지니 그는 흠이 있은즉 나와서 그의 하나님께 음식을 드리지 못하느니라. 그는 그의 하나님의 음식이 지성물이든지 성물이든지 먹을 것이나 휘장 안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하지 못할지니 이는 그가 흠이 있음이니라. 이와 같이 그가 내 성소를 더럽히지 못할 것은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이와 같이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였더라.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이 내게 드리는 그 성물에 대하여 스스로 구별하여 내 성호를 욕되게 함이 없게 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들에게 이르라. 누구든지 내 자손 중에 대대로 그의 몸이 부정하면서도 이스라엘 자손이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에 가까이 하는 자는 내 앞에서 끊어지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론의 자손 중 나병 환자나 유출병자는 그가 정결하기 전에는 그 성물을 먹지 말 것이요 시체의 부정에 접촉된 자나 설정한 자나 무릇 사람을 부정하게 하는 벌레에 접촉된 모든 사람과 무슨 부정이든지 사람을 더럽힐 만한 것에게 접촉된 자, 곧 이런 것에 접촉된 자는 저녁까지 부정하니 그의 몸을 물로 씻지 아니하면 그 성물을 먹지 못할지며 해질 때에야 정하리니 그 후에야 그 성물을 먹을 것이니라. 이는 자기의 음식이 됨이니라. 시체나 찢겨 죽은 짐승을 먹음으로 자기를 더럽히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들은 내 명령을 지킬 것이니라. 그것을 속되게 하면 그로 말미암아 죄를 짓고 그 가운데에서 죽을까 하노라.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뭐 상견례를 한다든지 뭐 취업 면접을 간다든지 그런 중요한 자리에 가게 되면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다시금 돌아볼 때가 있습니다. 옷의 매무새를 신경을 쓰기도 하고요. 그리고 격식에 맞는 옷을 입고 얼굴에 무엇이 묻지는 않았는지 부족한 건 없는지 이렇게 계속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되죠.
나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을 만나거나 직급이 높은 사람을 만나게 되면은 그 사람에 대한 예의, 존경의 마음을 담아서 저희가 몸의 밖과 안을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친구를 만나러 갈 때, 나보다 어린 사람을 만나러 갈 때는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옷을 입고 만나러 갈 때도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를 만나는지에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외관과 우리의 내면을 돌아보고 돌아보지 않고가 결정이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새벽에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러 왔는데 하나님을 만나면서도 우리는 편안한 마음으로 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져야 하고, 그리고 나라는 존재를 먼저 찾아오시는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마음으로 나아갈 때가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분은 굉장히 거룩한 분이고 사실은 우리가 마주할 수 없는 존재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생에 찾아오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레위기 21장의 말씀은 거룩한 하나님을 아련하게 되는 대제사장, 그리고 제사장의 거룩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1장 1절부터 15절까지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때에 시체에 접촉하는 것과 같이 하나님을 만나기에 적합하지 않은 상태, 부정한 상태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면은 안 됩니다라는 얘기를 하고, 그 다음 본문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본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기 전에 있어서 여러 가지 고민을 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굉장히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나 가벼운 마음으로 나아갈 수 없다라는 것이죠. 더군다나 이제 레위기 말씀이 기록이 될 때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은혜의 보좌로 담대히 나아가는 것이 보장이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더 마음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거룩과 우리의 거룩하지 않음을 더 면밀하게 돌아보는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주님 앞에 나아갈 때 두려운 마음, 경외하는 마음, 이런 것들을 기억하기보다 우리 아버지 되시고 나와 동행하시는 주님 앞에 편안하게 나아가는 마음들이 있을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마주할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놀라운 특권이고 은혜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의 본질을 잘 돌아볼 필요도 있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본문은요, 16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 가운데 제사장은 육체에 흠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2가지의 흠결의 종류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본문을 잘못 이해하면 두 가지 오해를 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첫 번째 오해는 장애가 있는 사람은 교역자가 될 수 없다라는 오해입니다.
여러분, 이런 잘못된 생각은요, 일단 구약 말씀에 나오는 제사장이 오늘날에 이렇게 목사라고 생각을 하는 오해에서 비롯되는 얘기죠. 베드로전서 2장 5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모든 성도들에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너희가 거룩한 제사장이 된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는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고 성도들을 향해서 제사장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앞에서 전하고 예배를 인도하는 교역자들만 이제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제사장이 되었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는 것이죠. 이거를 뭐 만인 제사장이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유일한 중보자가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여러분, 우리는 언제 어디에서든지 직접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할 수 있는 특권을 얻게 된 것이죠. 그래서 구약에 나와 있는, 특별히 레위기에 나와 있는 이 제사장은 오늘날의 목회자로 치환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주님을 따르는 모든 사람들이 제사장의 역할로서 부르심을 받게 된 것이죠. 두 번째 오해는요, 장애라는 것을 오늘 말씀에 흠결이라고 표현을 하기 때문에 이 장애 자체를 굉장히 부정적으로 바라보게 되는 오해입니다. 레위기 말씀을 보시면은 제사장의 직무가 생각보다 고되고 힘들다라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뭐 동물을 죽여야 되고 각을 떠야 되고 막 태워야 되고 그 예물을 흘려서도 안 되고 여러 가지 이 제사를 드리는 직무를 보면은요, 힘도 있어야 되고 노동이 굉장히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때로는 섬세한 손길이 필요할 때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의 본문에 육체에 흠이 있는 자는 제사장이 될 수 없다라는, 제사장으로서 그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다라는 것은요, 제사장의 직무가 힘이 강해야만 가능한 부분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에 이 흠결이 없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는요, 장애 자체를 부정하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의 기능적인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육체의 제한이 없어야 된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22절 말씀을 보시면은 장애가 있는 자라 할지라도 뭐라고 얘기하고 있을까요? 성소의 음식을 먹을 수 있다라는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들을 부정한 사람으로 절대로 보지 않는다라는 것을 확신하게 하는 본문인 것이죠. 여러분, 결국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제사가 온전해질 수 있도록 우리는 많은 것을 신경을 쓰고 준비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의 본문을 정말 순종하면서요, 우리의 외관을 준비하고 우리의 육체에 흠결이 없는지를 돌아보고 그리고 그 제사의 자리로 깊이 나아갈 때 나에게는 이 흠결이 없으니까 주님 앞에 언제든지 나아갈 수 있다라는 마음이 들기보다는 거룩하신 하나님을 마주한다라는 것이 얼마나 때로는 두렵고 떨리고 놀라운 은혜인지를 다시금 돌아보게 되는 것이죠. 나는 이 12가지의 잘못된 흠결의 문제에 자유하다라고 하더라도 자연적으로 우리의 내면을 깊이 돌아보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나는 정말 이 마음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가를 계속해서 고민했을 거라는 것이죠. 내 내면까지 온전해졌는가? 내 내면에는 흠결이 없지는 않는가? 이것을 계속해서 질문하면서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했을 것입니다. 단지 육체의 흠이 없다고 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육체의 흠결을 돌아보고 우리의 부정하지 않은 상태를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그 마음은 오늘날에 우리가 주님을 대할 때도 분명히 준비되어야 되는 마음이다라는 것이죠. 결국 육체에 대한 온전함에 대한 규례는요, 거룩의 근원이 오직 하나님뿐이다라는 것을 바라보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제 각각 한 사람 한 사람들이요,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나아가야 됩니다. 그럴 수 있는 특권을 부여받은 존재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고 중간에 누가 매개체가 되지 않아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는 스스로 그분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곰곰이 생각해 볼수록 말할 수 없는 특권이자 은혜인 것이죠. 그런데 레위기 말씀 가운데에서는 경외하는 그 마음이 한가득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고 있어요. 몸과 마음이 내가 정말 정결한지를 돌아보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마음을 잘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고속도로가 열렸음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잘 걸어가지 않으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의무처럼 여겨지고 숙제처럼 여겨지고 기도하지 않으면 뭔가 내 마음에 불편하기 때문에 주님 앞에 나아가려 할 때가 있는 것이죠. 때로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너무나 훼손한 채 주님 앞에 나아갈 때도 있습니다. 마땅한 회개를 올려드리지 않고도 나는 언제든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이름을 저희가 가볍게 여기는 마음이 들 때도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나아가실 때에 다시금 우리의 몸과 마음을 돌아보는 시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만나는 그 하나님은 정말 높으신 분이고 정말 거룩한 분이고 우리가 경외함을 내어드려야 되는 존재임을 다시금 기억하며 혹 우리가 의무로 숙제로 무거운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갔더라면 우리의 몸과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갈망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영상으로 이렇게 함께 하시는 분들 가운데에서는 새벽 설교 영상을 듣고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 우리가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기도가 다시금 시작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으로 작고 연약하고 부적합한 죄인인 저희들에게 예수님의 피를 쏟으시며 언제나 어디서나 나를 향해 나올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다 말씀하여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몸에 흠결이 있는지를 돌아보며 우리 내면에 부족함이 있는지를 돌아보며 다시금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오니 하나님 우리를 만나주시고 찾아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을 갈망하게 하여 주시고 이 놀라운 특권을 숙제처럼 의무처럼 바꾸지 않고 주님 안에 누리며 주님을 경외하며 주님을 갈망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